세텍 건축박람회 지금 전시 중입니다. 청우산업 황토방이 지금 박람회장에 나와 있고요. 여러가지 제품들이 나오고 랜드막도 있고 조립식 주택도 이렇게
뭐라고 하지? 막 서 있잖아요. 한 바퀴 삥 돌아보세요. 이쪽으로 오토바이 안 보이는데.
이 위치에 지금 황토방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야외에 지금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
보일러 없이 장작만 뗀 거죠? 네네네. 보일러 틀어서도 이 정도 따뜻해지는데 어쨌든 저희는 이제 장작을 떼서 이용하시는 거죠. 어우, 따뜻하다. 들어보세요. 요 옆에 갔다 왔어요. 시뻘겋게 아, 그러셔서?
자꾸 내려고만 모르잖아.
나무 요것만 보일러 없이 나무 뗀 건데 따뜻하네. 나무 몇 개 가지고도 충분히 따뜻해.
저 산책이 저것만 해도 되죠? 저렇게 가정보다.
값도 되게 원래 단가가 있어요.
그러면 차라리
그대로 먹어야겠네요. 사장님 먼저.
안에도 들어가면 다 후끈후끈해요.
이게 지금 3.5평형 황토방 2,900만원 돼 있습니다. 장작까지 떼어갖고 지금 진열하고 있습니다. 나란히 옆에 전시되어 있는 집이 또 하나 있습니다. 이것도 지금 보시면은 불을 들어간 것 같고요. 지금 불을 떼놨습니다. 안에 지금 빨갛게 장작을 타고 있고요.
보일러 난방도 가능해서 이중 겸용으로 난방이 가능합니다. 온수통 같은 옆에 보면 구들만 이렇게 다 펴놓은 것도 있습니다. 구들만도 따로 판매를 한다고 해놨고, 금액은 650만원. 실제로 이렇게 이 가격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. 판상형 장작 구들방, 황토석으로 마감이 됩니다.
아, 죄송해요. 늦었어요. 아, 왜 이렇게 늦었어요?
보일러 난방도 겸용으로 사용 가능합니다.
책임감이 큰 거야. 책임감이 큰 거지. 내가 이걸 시작하나?
옆에 있는 건 1900만원. 정형 장작 구들방 세트 한 1900만원 정도. 저도 한번
네.
사항이 있어갖고 가서 보기 힘들 것 같아요.
오빠 지푸라기도 있다. 아, 이렇게 부어서 나오나 봐.
이쪽으로 한번 한번. 여기, 그, 집 구경하고 있다, 집.
방 하나 있는 거죠.
그러니까.
벽돌에다가 벽 돌리고 딴 거예요.
화장실, 주방, 싱크대, 싱크야. 이게 6.6m, 1.6 하고 뚜껑 없이 요즘 주방. 처음에는 뭐 6.6m 3층에서 우리 영주 내려가고 막 영화 이렇게 하면서.
들어가면 되고 찜질방에 간단하게 거예요.
세텍 전시 중인데 전시 기간이 10일부터 2월 10일부터 13일까지 일요일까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그 기간 안에 세텍에 찾아오시면 직접 구경하시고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